최근 발표된 흥미로운 연구 결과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주당 오십이 시간 이상의 장시간 근무가 단순한 건강 악화에 그치지 않고 뇌 구조의 변화까지 초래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연세대학교와 중앙대학교의 공동연구팀이 의료 분야 종사자 백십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이 연구는 과로가 뇌에 미치는 신경생물학적 영향을 밝혀냈습니다. 연구팀은 이들을 주당 최소 오십이 시간 근무하는 과로 그룹과 표준 근무 그룹으로 나누어 엠알아이 분석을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장시간 근무를 하는 그룹에서는 뇌 전두엽의 회백질 용량이 평균 십구 퍼센트 증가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 부위는 주의 집중과 작업 기억 등 다양한 인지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상전두회와 뇌섬엽 등 총 열일곱 개 뇌 부위에서도 구조적 변화가 관찰되었습니다. 연구팀은 이를 통해 과로가 뇌 건강에 미치는 심각성을 강조하며 직장에서의 근무시간 조정 필요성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가 장시간 근무로 인해 직접적으로 발생한 것인지 아니면 다른 원인에서 비롯된 것인지는 추가 연구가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과로의 위험성은 국제적으로도 경고되고 있으며 매년 칠십사만 오천 명 이상이 과로로 사망하는 것으로 추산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번 연구는 장시간 노동 환경에 대한 사회적 관심과 제도적 개선이 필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